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첫째 주 시정뉴스 조은빈입니다. 당진시가 충남도 주관 2023 회계연도 지방세정 종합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도내 15개 시군을 대상으로 실시된 이번 평가에서 당진시는 세입기여도 1위, 시군세 징수율 2위 등 주요 평가 분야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시는 2023년 최우수 기관 선정에 이어 6년 연속 우수기관 이상의 성적을 거둬 도내 세정 우수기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당진시가 충청권에서 유일하게 행정안전부 주관 생활권 단위 로컬 브랜딩 활성화 지원사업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사업비 26억 원을 확보해 신평시장 일원에 시장정원을 조성하고 이곳에 주말 막걸리를 더한 주막거리 장날과 쇠내골 문화예술행사, 마을 투어 등의 다양한 로컬 콘텐츠를 개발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한 쇠내골 경관 자원화 등을 추진하고 청년 창업 점포를 만들어 신평시장을 청년 창업 공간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당진시 보건소가 하절기 모기 등 해충 방역을 위해 드론 방역 소독을 실시합니다. 이번 방역 소독은 이달 14일까지 당진천과 삽교천 인근 면적 15만여 제곱미터를 대상으로 실시되며 드론을 활용해 방역 사각지대에 대한 방제 효과를 극대화할 방침입니다. 보건소는 또 폐타이어와 페트병 등에 고여있는 물을 없애 해충이 서식하기 쉬운 환경을 정비하는 등 시민들의 생활방역 동참을 당부했습니다. 당진시가 어린이 안전을 위해 학교 앞 어린이 보호구역과 관광지 어린이 놀이시설에 대한 집중안전점검에 나섰습니다. 시는 당진소방서 등 유관기관과 관련 민간 전문가와 함께 점검단을 구성하고 삽교 바다공원과 기지시 초등학교 어린이 보호구역을 방문해 보호구역 표지판 설치 여부 등 안전시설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특히 관광지 공원 어린이 놀이시설과 전기시설, 어린이들이 자주 이용하는 휴게시설의 안전상태를 집중적으로 점검했습니다. 당진 지역 중증장애인들이 바리스타로 일하는 카페가 당진시청에 문을 열었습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오성환 당진시장과 김덕주 당진시의회 의장 등 50여 명이 참석해 카페 개소를 축하했으며 이곳에는 중증장애인 6명과 비장애인 2명이 함께 근무하며 카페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날 참석한 오성환 당진시장은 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자립해 살아가기 위해서는 일자리 마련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이번 시청 카페 개소를 시작으로 장애인이 일하고 싶어하는 양질의 일자리를 더욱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진시는 호국보훈의 달 6월을 맞아 의병들의 호국정신과 희생정신을 기리기 위해 제14회 의병의 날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지역의병 유족과 보훈가족 등 200여 명이 참석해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의병 영상물 상영과 모범 보훈가족에 대한 표창, 추모사를 낭독하며 118년 전 을사늑약에 항거해 항일투쟁을 벌이다 전사한 의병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렸습니다. 제29회 세계환경의 날을 기념해 열린 환경교육 한마당 행사가 당진시청 야외광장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미래의 지구환경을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는 환경그림 그리기 대회와 빈 화분을 이용한 공기정화 식물 심기, 재활용품 교환 행사 등 다양한 체험 행사와 부대 행사가 진행돼 환경의 소중함과 탄소 중립 실천을 확산시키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지역 소상공인의 경제력 강화와 경영부담 완화를 위한 소상공인 온오프라인 마케팅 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지원 대상은 당진시의 사업자 등록을 한 소상공인으로 온오프라인 홍보비에 소요된 비용을 업체당 최대 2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신청을 원하는 업체는 이달 14일까지 당진시청 지역경제과로 방문이나 이메일 접수하면 됩니다. 가족과 이웃이 함께하는 가족학습 동아리 지원사업 참여 동아리 모집 안내입니다. 지원 대상은 6인 이상으로 구성된 가족학습 동아리로 모집 인원은 10팀입니다. 모집 기간은 이달 10일부터 14일까지로 신청 접수는 시청 평생학습 새마을과 방문 또는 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2024년 당진시 청년도전 지원사업 참여자 모집 안내입니다. 신청 대상은 6개월 이상 미취업 중인 만 18세에서 34세 청년으로 지원 내용은 맞춤형 프로그램 제공과 참여수당 및 인센티브를 지급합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청년은 당진 청년타운 나래 청년창업지원센터 방문 또는 워크넷, 구글폼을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이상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